모든 것은 그냥 흐르고 있다. 삼라만상 모든 것은 그냥 흐르고 있습니다. 하지만 현상이 흐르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뿐이 그 배후의 자리는 그냥 이 자리 그 자체로서 여여하게 존재할 뿐입니다. 나란 이미 있는 그대로의 이 자리가 잠시 변해 나타난 것입니다. 인연과 조건에 따라 지금 여기에 이 모습과 능력으로 나타났을 뿐입니다. 세상은 그렇게 흐르지 않는 배경 위에서 나타나 흐르고 있습니다. 세상이란 현상조차 하나뿐인 이 참생명 의식 위를 흐르는 환영입니다. 내 생명의식이 있어 모든 게 있을 수 있고 인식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모든 것은 바로 이 자리가 빚어내는 분별 망상일 뿐입니다.